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티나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유명 배우나 아니면 개그맨 또 뭐 가수 이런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결혼 발표를 해서 잘 산다고 생각을 했는데 남편이 사기를 치고 도망가고 그리고 이혼하고 이런 뉴스를 봅니다. 그럴 때마다 가슴이 안 좋은데요. 왜 그런 능력 있으신 분들이 이런 남자를 만날까? 이런 여자를 만날까? 애당초 그런 남자들을 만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겉모습만 보지 말자. 네, 외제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, 아, 멋있어. 우리 오빠가 능력이 있네. 또 뭐 시계, 아, 이 시계는 내가 이태리에서 좀 사온 시계고, 그리고 우리 아빠가 그 홍콩에서 그 카지노를 하나 운영을 하고, 또 내가 뉴욕에 콘도 하나 있고, 괌에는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사업장을 또 하나 갖고 있고, 너무 멋져. 하지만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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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그거 다 믿지 마세요. 네, 겉으로만 보이는 거를 판단하지 말고 이런 안에 있는 내면을 좀 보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사랑 탐정가가 되자. 아, 너무 귀여운 말이네요. 탐정가. 이건 뭐냐? 여러분들, 우리 오빠분들 아니면은 이렇게 좀 남자분들은 좀 의심할 때는 의심을 해보는 그런 탐정가가 되셔야 돼요. 다른 거는 똑부러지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 하시면서 우리 왜 같이 나중에 배우자나 아니면 같이 할 분은 왜 이렇게 합리화하고 받아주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럴 때 여러분 앞에다 붙일게. 사랑 탐정가. 귀엽죠? 네, 탐정가가 되세요. 세 번째, 외로워도 참자. 사람은 누구나 외로워요. 네, 하지만 너무 외롭다고 우리 잘해주시는 분들, 진짜 훅 들어오시는 분들, 그리고 나에게 정말 이렇게 들이대면서 뭐 선물 공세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런 분들에게 쉽게 빠질 수가 있어요. 외로울 때, 더 외로울 때. 나한테 이렇게 잘해줄 수 있는 남자가 또 생길까? 이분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데 내가 앞으로 만날 수 있을까? 이런 남자?
네, 있습니다. 외로울 때는 조금 더 한번 생각을 좀 더 깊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 번째, 첫 단추 중요하다. 그 말은 우리가 좀 만나다 보면은 약간 의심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 사람 저기 직장 다닌 거 맞아? 저 사람 저기 졸업한 거 맞아? 저 사람 친구가 저거 아는 사람이라는데 누구누구 안다는데 맞아? 의심이 갈 때가 있어요. 그때는 의심해 볼 필요. 번째, 돈 보고 만나지 말자. 돈 보고 만나지 말자. 네, 돈 보고 만났다 돈에 정말 망하는 케이스가 많은데요. 남자들은 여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런 허풍을 떱니다. 내가 차가 세 대가 있고, 뭐를 갖고 있고, 또 내가 집을 저기다 사놨고, 여러 가지 등등, 땅을 어떻게 예전에 좀 사놨는데 앞으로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잘 보이려고 그런 입 바른 소리, 아주 <laughs> 혹하는 소리를 좀 떠들어대는데요. 그런 거 믿지 마세요. 내가 그 사기꾼들은 약간의 여자들 더 이게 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을 믿게끔 여러 가지로 그런 심리들을 너무너무 교묘하게 잘 아는데요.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만나지 마세요. 큰 코 다칩니다. 여섯 번째, 아닌 건 아닌 거다. 아까도 요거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말한 거 있잖아요. 그때부터 맞아, 우리 오빠는 그러지 않을 거야. 거짓말하지 않을 거야. 나한테 왜 거짓말을 해, 그런 걸. 아닌 건 아닌 거다. 내가 어느 순간에 의심을 했고, 그리고 또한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한 거 나한테 들켰어. 들켰는데 나중에 안 한다고 나한테 맹세까지도 했어. 거짓말을 했는데 오늘 일찍 들어오기로 했어. 아니면 왜 연락이 안 돼? 여러 기타 등등 나한테 거짓말 안 하기로 했는데 또 했어. 그럼 아닌 건 아닌 거라는 거죠. 네, 그 의미를 좀 아셨으면 해요. 자꾸 합리화를 시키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여자분들은 이렇게 좀 남자분들 정이 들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좋아하게 되면은 관심 갖거나 여러 가지로 좀 남자들한테 마음을 열면은 굉장한 그 포용력이 생겨요. 그래서 아, 우리 자기는 안 그럴 거야, 우리 여보는 안 그럴 거야, 우리 오빠는 안 그럴 거야 라고 하는데 아닌 건 아닙니다. 네, 일곱 번째, 눈으로 확인하자. 이게 정확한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이런 말로만 이렇게 지금 막 떠들어 대는데 눈으로 확인하는 것보다 정확한 건 없지요. 하지만 이거를 솔직히 이렇게 만나면서, 남녀간에 만나면서 그런 걸 좀 믿지, 누가 그렇게 허풍을 떨고 거짓말을 할 줄 알았습니까? 하지만 정확하게 좀 가려면은 내 눈으로 보지 않은 것은 믿지도 말고, 그리고 혹시나 그런 중요한 판단을 내리려고 할 때는 좀 눈으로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, 빨리 끝내자, 빨리 끊자. 이 말은 내가 자꾸 합리화하고 내가 좋아하고 하니까 이 사람을 자꾸 포용하려고 하는데요. 그냥 끊어버려야 돼요. 내가 지금 좋아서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그냥 끊으세요. 차단하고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을 데리고 내가 고칠 거야. 나한테는 안 그럴 거야. 앞으로 내가 그거를 용서할 거야. 기타 등등. 그렇게 해서 진짜 결혼까지 가게 되고, 그리고 또 애들도 낳고 기타 등등. 연애할 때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을 다 보고도 결혼하고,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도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합니다. 그래서 빨리 끊을 때는 마음은 안 좋겠지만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고 정말 사기꾼이고 그런 분들하고 어떻게 미래를 함께 합니까? 그냥 마음은 지금은 안 좋지만은 그냥 차단하세요. 네, 지금까지 사기꾼 남자들에게 엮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저는 티나였습니다. 안녕.